보여? 응, 귀엽다. 컬리에서 주문한 샌드위치 먹고 있어요.
쌀국수 말하는 거야, 쌀국수.
포테이토 여기 안에 드레싱도 들어가 있고 포테이토 베이컨 샌드위치? 컬리 제품이에요. 토마토도 들어있었는데 다 먹었고 나쁘지 않아요. 컬리에서 주문한 룩트 아이슬란딕 요거트 띠크예요. 애플 스틱이랑 포로 그래놀라가 들어가 있어요. 진짜 딱 봐도 꾸덕해 보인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제 시간에 잘 마쳤습니다. 안녕. 리코타 샌드위치랑 카스 제로 챙겨서 갈게요. 너무 설레네요. 김무열 배우님을 본다니 너무 설레요. 여러분, 됐어요.
맞습니다. 나도 당신도 대상포진 대상자.
여러분, 잘 재밌게 보세요.
미리미리 병원 가서 의사와 상담하세요.
취향껏 정확한 맛. 우리가 사랑한 다이닝. 아웃백.
반갑습니다. 범죄도시4의 연출을 맡은 허명행입니다. 이렇게 황금 연휴에.
예, 안녕하세요. 백창기 역의 김무열입니다. 이렇게 소중한 시간 저희 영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영화 재밌으셨어요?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에 좋은 소문 좀 많이 내주시고요. 혹시라도 재미없게 보신 분 있으시면 좀 가만히 계셔주세요. <laughs> 예. 오늘부터 연휴 시작인데 설레이잖아요. 이 설레이는 마음 저희 영화 선택하신 만큼 이 쌓였던 스트레스 확 풀리셨기를 바라면서 남은 연휴 기간 동안은 좋은, 예, 이게 바로 그 유명한 두개골 하트입니다. 두개골 하트. 네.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집에 왔고요. 너무 아쉬웠어요. 자리가 너무 멀어서 무열 배우님 얼굴도 가까이 보고 싶었는데 너무 멀리 봐서 아쉬웠어요. 너무 피곤한 하루네요. 그래도 멀리서나마 봤으니까 만족해야죠. 안녕. 여러분들도 범죄도시4 보세요. 너무 재밌어요. 전 2번 봤는데도 아주 재밌었답니다. 안녕.